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 에이피알을 보시면 주가가 사 퍼센트 넘게 강세를 보이면서 삼십만 원 이 상단까지 반등이 나왔었죠. 지금 주가가 반등이 나올 때마다 삼십이만 원 이 구간에 막히면서 이런 식으로 낙폭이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제 에이피알 최근 매매 동향을 보시면, 보시면 상장하고 주가가 이 단기간에 급등이 나오면서 이 개인 물량이 상당히 많이 들어왔죠. 지금 이렇게 주가가 단기간에 급등이 나오는 구간에서 이 개인 물량이죠. 이 단발성 물량이 들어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개인 물량을 몇 차례 털어내고 주가가 이 재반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제 에이피알은 보셔야 되는 게 첫 번째가 유통주식수죠. 이 두 번째가 이 보호예수, 이 확약 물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보셔야 되는 게 이 매도 시점이죠. 먼저 유통주식수를 보시면 유통주식수량이 칠백오십만 주가 되죠. 상당히 많은 물량이 이 보호예수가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매각 제한 물량을 제외하게 되면 거래된 주식 수량이 사백칠십만 주밖에 되지가 않죠. 지금 이렇게 유통주식수가 작은 종목들 특징이 뭐냐면 주가가 일정 구간까지 조정을 받고 이 매집이 끝난 시점 주가 이런 식으로 이 재반등이 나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이 앞전에 이 두산옵틱스를 보시면 상장 당일의 주가가 육만 칠천 원 구간까지 급등이 나왔었죠. 주가가 일시적으로 삼만 원 이 하단까지로 내렸습니다. 여기서부터 매집을 진행하면서 주가를 십이만 사천 원 이 상단까지 끌어올렸죠. 지금 이렇게 이 아이피오 종목들을 보면은 이 세 가지 패턴으로 움직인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이 첫 번째가 뭐냐면 상장 당일부터 주가가 단기간에 급등이 나왔다가 낙폭이 확대되는 경우가 있죠. 이 두 번째가 상장 당일부터 주가가 이런 식으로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세 번째가 뭐냐면 상장 이후부터 주가가 일시적으로 하단까지 조정을 받고 지금 이런 식으로 이 매집이 끝난 후 주가가 이 차 반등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에이피알은 보셔야 되는 게 이 보호예수 확약 물량을 가지고 있죠. 보시면 십일부터 육 개월 이 기간 확약 물량을 가지고 있죠. 지금 이렇게 기간 확약 물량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 특징이 뭐냐면 이 물량이 출회가 되기 전에 주가 이런 식으로 이 재반등이 나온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엘에스머티를 보시면 십월 확약 물량 여기서 출회가 됐죠. 이 물량이 출회가 되기 전에 주가가 오만 천오백 원 신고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한 달 물량이 여기서 출회가 되는데 지금 이 물량이 나오기 전에 주가가 사만 오천 원 이 구간까지 이 차 반등이 나왔죠. 지금 에이피알 같은 경우는 이 가격 기준선을 이 백만 원 이 하단까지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가격 같은 경우는 이 상장이 되기 전부터 계산할 수가 있죠. 제 에이피알 공모가가 이십오만 원이었죠. 지금 이렇게 아이피오 상장한 종목들 이 가격 제한폭이 육십 퍼센트에서 이 사백 퍼센트까지 확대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십오만 원에서 이 사백 퍼센트 계산하게 되면 정확하게 이 백만 원이 나오죠. 엘에스머티를 보시면 이 공모가가 육십 원이었죠.
이 사백 퍼센트 계약되면 이만 사천 원 이날 종가가 나옵니다. 지금 이 가격에서 곱하기를 하게 되면 사만 팔천 원 정확하게 일 차 매도가가 나오죠. 한빛레저도 마찬가지죠. 이 공모가가 이천 원이었습니다. 이 사백 퍼센트 계약되면 팔천 원이 나오는데 이 가격에서 곱하기를 하게 만 육천 원 정확하게 일 차 매도가가 나오죠. 제가 한빛레저 같은 경우는 이날이죠. 주가가 안착하는 구간에서 일 차 매수가랑 이 매도 문자를 앞전에 미리 발송해드렸습니다. 이 문자를 보시면 상장 후 다음날이죠. 이날자 매수가를 육천사백 원에서 육백 원에 잡아드렸습니다. 매도가를 보여 정확하게 이 만 육천 원 구간에서 절반 매도 문자를 앞전에 미리 발송해드렸죠. 지금 에이피알 같은 경우 주가가 이 삼십만 원권 안착 시도가 이어지고 있죠. 주가가 안착하는 구간에서 제가 일 차 매수가랑 이 매도 문자를 발송해드릴 겁니다. 이런 부분이 실시간 대기 좀 어려우신 분들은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있죠. 공일공 구오일팔 사구삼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로 일 번이나 지금 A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주가가 안착하는 구간에서 일 차 매수가랑 이 매도 문자를 실시간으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에이피알은 보셔야 되는 게 이 사모펀드가 지분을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죠. 보시면 이 사모펀드가 지분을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죠. 지금 보호예수 기간을 일 개월에서 육 개월짜리 물량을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 사모펀드는 보셔야 되는 게 주가가 낙폭이 확대되는 구간에서 이 exit를 진행하지 않습니다. 급등이 나오는 구간에서 exit를 진행하는 특징이 있는데 지금 보셔야 되는 게 이 하나비욘드, 이 파이낸스 펀드 같은 경우 앞전에도 이 투자를 진행한 기업이 상당히 좀 많았죠. 이 앞전에 투자했던 기업들 이 보호예수 기간이나 주가가 몇 프로까지 낙폭이 확대했어 이런 식으로 재반등이 나오면서 exit를 진행했는지 이 부분을 체크할 수 있으면 에이피알 주가가 어떤 식으로 변동성이 확대가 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런 부분까지 계산해서 이 분석해놓은 자료가 있습니다. 자료를 보시면 지금 보시면 이 앞전에 상당히 많은 공시가 올라왔죠. 이 최근 나온 공시를 잠깐 보여드리면 이제 보시면은 최근에 이 자회사 에이피알 팩토리 쪽으로 이백오십억 유상증자를 발행했죠. 지금 유상증자는 보셔야 되는 게 이 채무 상환 목적으로 발행하게 되면 이 부분 주가에 이 악재로 반영될 수가 있는데 지금 생산 캐파 확대 목적으로 이백오십억을 발행했죠. 이 부분 제가 이 대응자료 자세하게 분석해 놨습니다. 이 두 번째를 보시면 이 투자 전략이 나와 있죠. 지금 주가가 이 삼십만 원권 안착 시도가 이어지고 있는데 얼마 구간에 안착이 됐을 때 이 추가나 이 신규 매수를 진행하셔야 되는 이런 부분도 핵심 자료 자세하게 분석해 놨습니다. 세 번째를 보시면 이 단기 목표가 나와 있죠. 지금 이 가격 제한폭이랑 유통주의 수량을 계산해서 단기랑 중기, 이 장기 목표가 핵심 자료에 자세하게 분석해 놨습니다. 네 번째를 보시면 이 사모펀드 매매 시나리오가 나와 있죠. 이 앞전에 이 하나비욘드 펀드 쪽에서 이 투자를 진행했던 이 기업 리스트랑 대응 자료를 핵심 자료에 자세하게 분석해 놨습니다. 지금 비중이 많거나 이 단기적으로 보신 분들 이 부분 반드시 보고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있죠. 공일공 구오일팔 사구삼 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로 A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이 자연도 핵심 자료 다 무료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전에 이 단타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단타를 잠깐 보여드리면 지금 보시면 단타 제 문자랑 이 텔레그램 두 가지를 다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전에 제 문자를 발송해드리면 이 시장가죠. 시장가로 주문을 걸어오시면 시초가로 바로 체결이 됩니다. 이십이일에 현대로템을 추천드렸죠. 현대로템 제가 얼마의 매도가로 올려드렸냐면 보시면 시초가로 진입을 했죠. 삼만 사천 원 이상에서 이 분할 매도 가격 올려드렸습니다. 이제 현대로템 차트를 보시면 지금 이날이죠. 이날 시가가 삼 점 오 퍼센트 정도로 시작을 했죠. 주가가 장중에 십오 퍼센트 넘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단타는 제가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오십 분에 매일 한 종목 이런 식으로 문자로 발송해드립니다. 단타하신 분들은 단타라고 문자를 주시면 오전에 매일 한 종목을 이 문자로 발송해드립니다. 앞전에 나간 종목을 잠깐 보여드리면 지금 이날이죠. 이날 시가가 삼만 구백 원이었습니다. 지금 주가가 장중에 삼만 사천오백 원까지 반등이 나왔죠. 삼만 사천 원에 매도가 돼서 당일 십 퍼센트 정도의 정리가 됐습니다. 이 단타 원칙이 뭐냐면 한 번에 여러 종목을 드린 게 아닙니다. 지금 한 종목을 선별해서 발송해드리고 있는데 당일 매수, 이 당일 매도로 진행해드리고 있죠. 이 앞전에 나간 종목을 보시면 몇 번 정도를 제외하고 대부분 이 수익권에서 정리가 됐습니다. 단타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소액으로 운영하신 분들이 상당히 좀 많으신데 삼백만 원 정도로 운영하시면 이렇게 십 퍼센트 정도만 수익이 나도 삼십이죠. 십일이면 삼백입니다. 단타는 제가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오십 분에 매일 한 종목을 선별해서 문자로 발송해드립니다. 단타하신 분들은 이 단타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오전에 한 종목을 선별해서 발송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손실이 많아서 지금 여러 종목 매수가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일 개월 정도 보유할 수 있는 이 매집주를 하나 발송해 드릴 건데 이 매집주 내용을 보시면, 보시면 삼성이 지분을 이 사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 지분 관련 공시가 오 퍼센트 이상부터 의무적으로 공시를 해야 되죠. 제가 하단에 종목을 가려놨는데 제 매집 종목 재료가 뭐냐면 보시면 삼성이 작년에 에이치비엠 퀄테스트가 완료가 됐죠. 올해부터 이 본격적으로 양산에 들어갔습니다. 지금 이 고대역 메모리 부품을 이 삼성 쪽으로 공급하고 있는 기업인데 이 지분 관련 공시가 빠르면 이 삼월 달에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 앞전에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차트를 잠깐 보여드리면 보시면 주가가 이만 원 하단 구간에 거래됐죠. 지금 이 구간에서 삼성전자 이 지분 관련 공시가 나오면서 주가가 이 천 퍼센트 넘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제 엠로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엠로도 보시면 주가가 이 만원 구간에 거래가 됐죠. 지금 여기서 이 지분 공시가 나오면서 주가가 이 천 퍼센트 가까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종목들을 보면은 하단에서 이 물량을 매집하고 이 대량 거래가 들어오면서 주가가 이런 식으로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죠. 제가 종목을 발송해 드릴 때 이런 구간이죠. 급등하기 직전 단계에 종목을 드리기 때문에 일 개월 이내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첫 번째가 대응 자료죠.
이 두 번째가 단타, 이 세 번째가 매집주입니다. 제가 지금 이런 정보 다 무료로 발송해 드리고 있으니까 연락 주셔서 좋은 정보 많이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차전지랑 이 바이오 종목들은 추가적으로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즉 금감원에서 글로벌 아이비를 대상으로 해서 불법 공매도 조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차전지랑 바이오 종목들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이 공매도 물량 때문에 조정을 받았었죠. 지금 국내 같은 경우는 코스피 이백이랑 이 백오십 모든 종목에 대해서 이 공매도 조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 부분 관련해서 이 분석해 놓은 자료가 있습니다. 자료를 보시면 이차전지 다섯 종목이랑 이 바이오 다섯 종목, 열 종목을 선별을 해서 종목 리포트를 만들어 놨습니다. 제가 리포트를 발송해 드리면 이 매수가죠. 이 매수가권의 안착가는 종목 위주로만 순차적으로 진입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 앞전에 에코프로 같은 경우 매수가를 한번 잡아드렸는데 지금 보시면은 에코프로 주가가 일시적으로 육십만 원 하단까지 내렸었죠. 지금 여기서부터 물량을 받아주면서 주가가 이런 식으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에코프로 차트를 보시면 지금 보시면 작년 칠월 달에 주가가 이 백오십삼만 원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상당히 오랜 기간 이 공매도 물량이 출회가 되면서 조정을 받았죠. 지금 여기서 이 숏커버링 물량이 서서히 들어오면 주가가 이런 식으로 이 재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이차전지랑 이 바이오 관련 종목들은 지금 이런 구간이죠. 주가가 안착하는 구간에 조금씩 비중을 담아가시면 됩니다. 금양도 마찬가지죠. 지금 보시면은 주가가 십구만 사천 원까지 동일하게 칠월 달에 급등이 나왔습니다. 즉 공매도 물량 여기서 지금 출회가 됐었는데 칠만 오천 원 이 상단 구간에서 지금 이 숏커버링 물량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이런 식으로 십이만 오천 원 상단까지 이 반등이 나오고 있죠. 제가 지금 이런 식으로 이차전지 다섯 종목이랑 이 바이오 다섯 종목 열 종목을 선별해서 지금 리포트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 상단에 제 번호로 이 공매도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이 종목 리포트도 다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차트를 보시면 주가가 지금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좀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주가가 이렇게 급등이 나오기 전에 이 세력 수급을 확인해서 이 매수 타점을 찾아낼 수 있는 이 조건 검색식 설정 방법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전체 화면에서 왼쪽 상단 위에 보시면 이 종목 검색창이 있는데 거기다 이 공일오공을 입력해 주시면 지금 이렇게 조건 검색창이 나옵니다. 지금 이 화면에서 이 대상 변경을 클릭을 하셨다가 지금 업종은 전체를 선택하신 다음에 제외 종목을 체크해놨죠. 지금 동일하게 체크를 하시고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지금 화면에서 왼쪽에 보시면 조건식을 입력하는 칸이 있죠. 여기다가 이 비오엘엘이라고 검색하시면 지금 볼린저 밴드 이 수식을 설정하는 조건이 나옵니다. 첫 번째 보이시는 가격 기준선을 클릭을 하시고 주기를 십오 분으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이 주기 같은 경우는 계속 십오 분을 지금 계속 이용할 겁니다. 기간은 이십에서 사십으로 변경해 주시고 승수는 그대로 이 그 종가에서 고가로 변경을 한 다음에 나머지는 상한선이랑 상향 그대로 두시고 추가를 눌러주시면 지표가 하나 만들어졌죠. 두 번째는 여기에다가 엠에이씨디라고 검색을 하시면 엠에이씨디 조건 검색이 나옵니다. 더블 클릭을 하시면은 여기서 수식이 나오는데 세 번째 보시면 기준값 돌파가 있죠. 여기를 클릭을 하시면 주기는 그대로 십오 분으로 동일하게 변경해 주시고 단기는 십이에서 구로 변경을 하시면 됩니다. 그 장기는 이십육에서 오십이로 설정을 하신 다음에 나머지는 그대로 둔 상태에서 추가를 누르시면 지금 두 가지가 설정됐죠. 이제 세 번째는 다시 볼리저 밴드로 돌아와서 첫 번째 보이시는 가격 기준 돌파 여기를 클릭하시고 주기는 그대로 십오, 기간은 지금 A랑 동일하게 사십으로 변경을 하시고 이 종가를 고가로 설정하신 다음에 추가를 누르시면 세 번째까지 등록됐죠. 다시 엠에이씨디로 돌아와서 지금 앞전에는 기준값을 등록을 했죠. 이번에는 기준선을 등록을 할 건데 첫 번째 보시면 기준선이 있죠. 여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주기는 그대로 십오 분으로 변경을 하시고 단기는 십이에서 구로 변경을 하시고 장기는 오십이, 시그널은 이십육으로 변경하신 다음에 나머지는 그대로 둔 상태에서 추가를 누르시면 됩니다. 네 번째까지 등록됐죠. 다섯 번째는 엠에이씨디를 하나 더 등록할 건데 여기에서 세 번째 보시면 기준값 돌파가 있죠. 여기를 클릭하신 다음에 주기는 동일하게 십오 분으로 변경해 주시고 단기는 구, 장기는 동일하게 오십이로 설정을 하신 다음에 그대로 추가를 누르시면 됩니다. 지금 이까지 등록됐죠. 지금 여기에서 엠에이씨디 기준선을 하나 더 등록할 겁니다. 첫 번째 보시면 기준선이 나와 있죠. 기준선 돌파를 선택을 하시고 주기를 동일하게 십오 분으로 변경하시고 단기를 동일하게 구, 장기를 오십이, 시그널을 이십육으로 선택하신 다음에 등록을 해주시면 됩니다. 추가를 눌러서 등록하시면 F까지 지금 등록됐죠. 제 F까지 등록이 됐죠. 지금 보시면 D랑 F가 동일하게 지금 엠에이씨디가 설정이 됐는데 여기가 지금 동일하게 설정이 되신 분들은 지금 정확하게 지금 등록이 된 겁니다. 그 다음은 stochastic을 등록할 건데 지금 왼쪽에 엠에이씨디를 검색했던 검색창에다 에스티라고 입력을 하시면 stochastic이 나오죠. 지금 stochastic에서 이 슬로우를 선택하신 다음에 더블 클릭을 하시면 첫 번째 보이시는 기준선 이 돌파를 클릭을 하신 다음에 주기는 그대로 십오 분으로 변경하시고 기간은 십이에서 이십으로 변경해 주시고 지금 slow K랑 slow D는 십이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그대로 둔 상태에서 추가를 누르시면 G까지 완성됐죠. 마지막으로 엠에이씨디를 하나 더 등록할 건데 여기에다가 엠에이씨디를 검색을 하시고 첫 번째 보이시는 기준선 돌파를 한 번 더 클릭을 하신 다음에 주기를 십오 분으로 변경하시고 단기는 십이, 장기는 이십육, 시그널은 구로 설정한 상태에서 추가를 누르시면 지금 H까지 등록이 완료됐습니다. 지금 여기서 이제 묶어주기만 하면 끝납니다. A랑 B를 지금 이런 식으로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면 괄호가 있죠. 이걸 클릭하시면 A랑 B가 묶였죠. C랑 D도 동일하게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괄호 클릭해 주시고 지금 E랑 F도 동일하게 드래그를 하시고 괄호까지 하시면 지금 끝났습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A랑 F까지 전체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괄호를 한 번 더 눌러주시면 지금 괄호 두 개가 생성됐죠. 지금 and라고 나와 있는데 지금 A, B 사이의 and를 더블 클릭하시면 오알로 변경됩니다. 지금 C랑 D도 동일하게 더블 클릭하신 다음에 오알로 변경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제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내 조건식 저장이 나와 이거를 클릭하시면 저장이 됩니다. 이 사용할 조건 검색식 제목을 입력을 하시면 저 같은 경우는 이 세력 수급이라고 지금 사용을 하고 있죠. 이렇게 하시면 지금 조건 검색식 저장이 완료가 된 겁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검색을 눌러보시면 이 종목이 나오지 않으실 건데 지금 앞전에 십오 분봉으로 설정을 했죠. 이 시간대에 잡히는 종목만 설정이 되도록 이 조건 검색식 지금 만들어진 겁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실시간 검색을 눌러보시면 화면이 이렇게 나오실 텐데 여기서 이 자동삭제 부분 이 부분을 해제를 해주시면 조건에 부합하는 종목이 검색이 됐을 때 이렇게 리스트가 나오게 될 겁니다. 그럼 이 종목 위주로 이 매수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 앞전에 이 세력 수급으로 찾은 종목을 좀 보여드리면 제 에코프로 비엠 보시면 화살표가 두 번 정도 발생됐죠. 지금 여기서 두 번 정도 발생이 되고 주가가 오십팔만 사천 원까지 급등했습니다. 지금 이 신호가 모든 종목에 나오는 게 아닙니다. 지금 에코프로를 보시면 제 에코프로는 신호 자체가 나오지 않았죠. 그 다른 종목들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우리바이오도 보시면 거의 신저가를 기록한 여기서 지금 세력 수급 신호가 발생되는 여기서부터 주가가 삼천오백 원까지 급등을 했죠. 그리고 에코바이오도 마찬가지 여기서 지금 세력 수급 신호가 발생되고 주가가 지금 오천 원 구간에서 거의 백 퍼센트 넘게 단기간에 급등을 했습니다. 지금 지엔씨에너지도 보시면 세력 수급 신호가 여기서 발생했죠. 신호가 발생해서 주가 이런 식으로 단기간에 지금 급등을 했습니다. 제가 지금 이 조건 검색기를 활용을 해서 이 세력 수급이죠. 이 세력 수급을 찾아낼 수 있는 이 검색 기법 알려드렸습니다. 지금 이 부분 이 검색기를 보고 대응이 어려우신 분은 제가 이 화살표를 설정할 수 있는 이 피디에프 파일을 따로 만들어 놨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세력 수급 화살표 입력 방법이죠. 제가 이 부분 이 피디에프 파일로 만들어 놨는데 지금 이 검색기를 활용해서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구오일팔 이 사구삼오 제 번호가 제 번호로 이 수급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화살표로 등록할 수 있는 이 피디에프 파일도 무료로 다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키움증권 말고 다른 증권사를 사용하신 분들도 계신데 이 수급이라고 문자를 주시고 가로 안에다가 이 증권사명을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 증권사 파일을 만들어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상단의 번호로 이 수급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이 피디에프 파일을 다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유시현수사 감사합니다.